춘천 지역의 한 도로에 설치된 가로등이 켜지지 않아 인근 마을 주민들이 도로를 건널 때마다 사고 위험에 내몰리고 있습니다. 실제로 팔십 대 노인이 차에 치여 숨지는 사고까지 발생했습니다. 백승호 기자입니다.
춘천 시내에서 화천으로 가는 오 번 국도입니다. 배기보충대 앞을 지나자 가로등 불빛이 갑자기 사라집니다. 불빛이 없는 일 킬로미터 구간엔 마흔여 개의 가로등이 설치돼 있지만 켜지지 않았습니다. 이곳엔 예순여덟 가구가 모여 사는 마을이 있어 주민들이 버스를 타려면 사 차선 도로를 건너야 하지만 어둡고 캄캄합니다.
우리도 지금 길을 못 찾잖아요. 횡단보도 거 있는 걸 못 찾잖아요. 그러니 가로등만이라도 들어오게 해주면은.
열흘 전쯤 팔십 대 노인이 밤에 도로를 건너다 차에 치여 숨졌습니다.
시내 가신다고 집에다 차를 대놓고 버스 타려고 이제 나가시다가 그러셨대요.
사고를.
네, 그래서 돌아가셨대요.
버스 정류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횡단보도를 건너야 합니다. 하지만 횡단보도를 알려줄 신호등이나 표지판이 전혀 없어 차들이 속도를 줄이지 않고 그냥 내달립니다. 이곳은 이천육 년부터 원주지방국토관리청이 도로를 넓히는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공사가 시작되고 육 년 동안 임시 가로등은 아예 없었습니다. 지난해 가로등이 새로 설치됐지만 올 연말에 준공할 예정인 나머지 공사 구간이 끝나지 않았다는 이유로 아직 전기를 넣지 않은 겁니다.
관리 이관을 시켜가지고 시에서 또 관리를 해야 되는 시설물이 있거든요. 가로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 사용료가 또 나오지 않습니까?
네네.
예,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.
취재가 시작되자 뒤늦게 마을 앞 구간의 점등을 검토하겠다고 말했지만 언제 실현될지 알 수 없습니다. 정부가 공사를 하면서 주민들의 안전에 신경 쓰지 않았다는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백승호입니다.